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19년 4월달 별자리별 종합 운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종류의 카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9년 4월달 황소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입니다. 이번 달 황소자리 분들은 운동성이 강한 카드가 첫 번째 카드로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려는 강한 이미지의 카드이면서 활동성이 강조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아마 한 달 동안 많이 움직이고 바쁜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달에 금전적인 부분에 공부를 시작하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앞날을 계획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그런 공부에 대한 계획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 시작한 일들이 결과를 보는 돈이 들어오는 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금전의 운은 4월 초반보다 4월 후반부로 갈수록 훨씬 더 좋아지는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공부는 외국과 관련된 공부들이 잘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외국어 공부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또는 외국에 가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그와 관련된 공부는 굉장히 잘 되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격증 시험이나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번 달은 학습에 대한 에너지가 굉장히 좋은 달이기 때문에 공부가 잘 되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 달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달 안에 어떤 시험을 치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시험의 운도 좋다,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번 달 황소자리 분들 가족 간의 사이가 매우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주고 감정적인 부분에서 이해를 잘해주는 그런 달이 나왔기 때문에 부모님 또는 자녀분들에게 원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때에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 연인과의 사이는 굉장히 좋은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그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가 확인이 되는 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조건을 가지고 그 사람과 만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다, 그 사람을 만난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하는 상황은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알콩달콩 사랑을 나눈다던가 기쁨이 넘친다던가 이런 것보다는 내가 이 사람이랑 만나고 있는 어떤 확실한 이유가 생긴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이라도 헤어지기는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달입니다. 약간은 냉정한 카드이기 때문에 사랑스럽다기보다는 믿음직스러운 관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연인이 없으신 싱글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황소자리 분들은 두 사람 중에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 나한테 이야기를 걸어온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닌 그런 상황, 또는 여러 명에게 한꺼번에 마음이 가거나 관심이 가는 그런 상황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같이 공부하는 그런 친구분들 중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같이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동료분들 중에 관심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내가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번 달 안에 어떤 나의 관심을 표현하거나 그 사람과 연이 맺어지는 그런 모습은 조금 보기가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 황소자리 분들은 지인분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구설이나 힘든 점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과 이렇게 연인 관계가 잘 수월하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러한 부분들이 행동이나 말투 속에서 흘러나온다고 한다면 주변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구설을 만들어서 뭔가 상황을 안 좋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적인 부분에서 이번 달 황소자리 분들은 힘들거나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영양제를 열심히 챙겨 먹는다던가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신경 쓰는 그런 상황들이 보이기 때문에 뭔가 조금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이달 안에 다 치유가 되는 그런 부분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렵거나 힘들거나 그런 건강 상태는 아니다. 굉장히 좋은 그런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그것은 나의 노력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은 배우자분과 금전적인 부분에서 언쟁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떤 일을 이행하는 데 있어서 금전이 많이 필요하신 부분이 보이는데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그런 금전적인 부분의 어떤 여유 또는 계획을 짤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의견이 안 맞아서 어떤 통일된 의견을 볼 수가 없어서 금전상의 문제 이런 것들이 싸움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분쟁이나 소송, 유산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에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추진되기가 조금 힘들지만 월 초보다 월 말 쪽으로 가면서 훨씬 더 일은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일을 진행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일은 이번 달 안에 마무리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월 초에 서둘러서 일을 해결하시려고 하는 것보다 월 말까지 상황을 꼼꼼히 챙겨보신 다음에 결정을 내려도 늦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동이나 이사, 이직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특히 직업적인 부분에서 이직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번 달에는 이직이나 이동, 움직임에 관한 운이 좋으십니다. 그래서 멀리 해외로 여행을 가시거나 이사를 가시거나 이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 계획을 하시거나 실질적으로 움직이셔도 굉장히 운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여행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계획하고 계신 여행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잘 다녀오실 수 있는 운이 있다, 여행의 움직임에 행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직업적인 부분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마음의 변화, 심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마도 회사를 그만두고 싶거나 아니면 일을 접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직에 대한 운이 좋은 편이고 업종 변경이라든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번 달에는 그러한 변화가 굉장히 운이 좋은 편이긴 한데 좀 걱정이 많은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철저한 준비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그런 상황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철저하게 준비해 보시고 이번 달 안에 변화를 주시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깊이 있는 고민은 좋지만 그 신중함을 벗어나서 우유부단한 상황으로 만드시는 거는 큰 이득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고민은 짧게, 생각의 깊이는 깊게 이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심리적인 부분에 불안이나 걱정이라고 한다면 내가 걱정하거나 불안해하는 상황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변화를 이동이나 이직을 생각하시는 부분이 아닌 단순한 어떤 걱정, 근심 걱정이라고 하신다면 근심 걱정을 오래 가지고 계시는 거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이번 달 황소자리 분들은 지인분들, 친구분들, 직장 동료분들과의 관계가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떤 직장 동료와의 문제 때문에 이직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가 있고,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친구들 간의 관계 때문에 학교에 가기 싫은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그런 달입니다. 말 때문에 일어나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달은 말을 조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2019년 4월달 황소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달도 희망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행복이 가득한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